아, 오늘 모델하고 촬영했습니다. 저희 라헨느 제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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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백봉기 씨가 전속 모델 된? 아, 라헨느 코리아.
아, 네. 아, 우리 우리 봉 봉기 씨.
저는 지금 어, 새로 나온 앨범에 사인을 해서 어, 주변 분들한테 나눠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몸소 이렇게 겪어봐야 우리 이제 모델들이 힘들다는 걸 알지. 많이 힘들지? 많이 힘들죠?
아, 하나도 안 힘들어요.
아, 그래요?
어휴.
어.
어, 직접 이렇게 의상도 챙기시나요?
아니, 안 하는데 이거는 이게 원래 이게 그 저희 그게 있어요.
예. 예.
저희 스타일리스트가 있어요.
예. 아, 그쵸. 원래 있을 때.
그래서 스타일리스트한테 의뢰를 하면은 이렇게 이런 컨셉으로 찍을 거다 하면은 옷을 여러 벌 준비해가지고 촬영 하루 종일 촬, 이렇게 옆에서 계속 이렇게 옷도 이렇게 계속 해주고 하는데 오늘 이제 저예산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좀 도와주는 거죠.
예. 예. 음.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좀 힘들지만, 예, 원래 그 미용실도 이렇게 출장을 나오셔가지고 계속 현장에서 수정해 주시고 하는데 오늘은 제가 이제 혼자 갔다가 아니 오늘 뭐 하시냐고 해서 아니 오늘 촬영이 따로 아니 왜, 왜 이렇게 혼자 와가지고 하고 가시냐고 매니저도 없이 저예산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좀 도와주는 거죠.
음. 아, 아. 음. 그죠. 나와서, 예. 음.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좀 힘들지만 아, 원래 이거 세탁해온 거거든요.
음.
이 세탁비도 받아야 돼요 사실.
계속 뭐 이런 거 촬영할 때 원래 스타일리스트도 나오고 뭐 헤어 메이크업도 이렇게 좀 나오고 한다는데 투덜투덜 되더라고, 막 안에서.
아, 그 조매님이 해결해 주셔야죠. 네.
아,
오케이, hi. 오케이, 좋아요.
아, 의상 원래 스타일리스트가 이제 협찬을 받아오는데 그거 이제 그 저예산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집에 있는 옷 제가
예, 예.
옆에
촬영 끝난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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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쉬는 시간입니다. 예. 주식이 자꾸 다시 올라가지고 예, 며칠 조금 예, 많이 떨어졌거든요. 근데 어제 오늘 다시 오르기 시작해가지고 보고 있어요. 아이고, 아 아까 괜히 팔았네. 아이, 더 오르고 있네. 아이.
대가리 좀 내려야 될 것 같아. 네, 대가리, 대가리 좀 내려야 돼. 아니, 너무 올라갔어.
이제 마지막 촬영 남았는데
네.
어때요?
예? 아 지금 밥을 한 끼도 안 못 먹어가지고
어, 아, 밥도 안 먹여요 여기는?
예, 밥을 안 주네요. 밥, 밥을 한 끼도 안 먹고 와가지고 지금 모르겠어요. 빨리 끝나고 먹, 먹고 싶은 생각밖에 없어요. 마지막 컨셉으로 찍으면 끝나니까 거의 다 끝났죠 뭐.
고생이 많습니다, 백배우님.
아유 뭐 다 잘 되면 좋으니까.
자, 어, 앞치마 잘 어울리네요.
예.
저기 선물로 드릴 테니까 집에 가서 꼭
예. 알겠습니다.
우리 저기 형수님, 예, 형수님한테 맛있는 요리 해드리고.
예.
자, 촬영하시죠.
예.
오케이, 나이스. 자, 좋아요. 하이.
아, 이게 나아요.
오케이.
음.
자, very good. 어, 살짝 낮춰주시고요.
어.
아, 이게, 이게 낫네.
어우, 아이고, 삼성 바로 들어오겠네요.
조금만 벌어졌네.
어때요?
브라보! 백봉기 짱!
<laughs> 야, 너무 너무 저기 영혼이 없다.
<laughs>
자, 이제 그, 아, 에?
아, 이거 선 잘라야 되는데, 맞다.
지금 뭐 되게 성급하게 찍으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오늘 식사를 못 하셨다 그래가지고요.
아, 예, 빨리, 예, 빨리 먹어야죠.
예.
음. 요건 잘 달아주세요. 네.
예, 왜요?
아, 저, 아, 저희 집으로 갈 거라.
예? 아, 가져가신다고요?
네.
어, 오늘 오늘 뭐 일당으로?
아, 요거 한 세 개 정도.
어, 오.
자는데요?
알겠습니다.
아, 촬영이 끝나.
아, 우리 광고주님. 예.
열심히 하라고, 열심히.
예?
<laughs> 고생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끝났는데 어때요?
예? 다음에 다시 한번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조건이 힘들 것 같은데.